안녕하세요. 배서희티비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찾아뵀는데요. 어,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향해서 배서희티비가 더 거듭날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해줄, 어, 이야기는 이천이십이 년 육군항공 준사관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할 것 같은데요. 내년은 총 팔십팔 명을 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지원서 접수 기간이고요. 어, 이 지원서 접수로 합격하신 분들만 일 차 평가를 보게 됩니다. 일 차 평가는 일월 팔일에 계획되어, 계획되어 있고요. 또 일 차 평가가 합격하신 분에 한해서 이 차 평가로 신체검사하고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 이월, 어, 이십일일부터 면접평가가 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자 발표는 사월 일일로 계획되어 있네요. 그래서 내년에는 총 팔십팔 명을 뽑는데 이십일 년에 경쟁률을 봤더니 십 대 일이었어요. 그러면, 어, 내년에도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 팔십팔 명을 뽑을 때 뭐 팔백 명 이상이 어, 지원을 한다고 보면은 일 차 평가에서는 네 배수로 뽑기 때문에 아마도 한 삼백 명 정도가 일 차 평가를 보고 이제 면접을 보게 되는데 결국은 최종 팔십팔 명 안에 여러분들이 드시면 됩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면서 준비하게 되겠지만 어, 이십 세에서 오십 대까지 다양하게 지원이 가능하다 보니까 정말 누가 어떻게 선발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결국은, 어, 내가 제대로 준비하신 분들이, 어, 이 기회를 잡는 거겠죠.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은 누구나 지원이 가능한, 남녀 구분 없이 다 지원이 가능하니까 이번에 올해 내가, 어, 제대로 준비해서 내년에 항공준사관이 되겠다라고 하시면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사실 일 차 어, 합격이 된다고 봤을 때 일 차 필기평가까지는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한 달도 안 됐는데 안 되지만, 어, 정말 노하우하고 요령을 알고 있으면 충분히 지금도 준비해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있는, 어, 한국 군 입시 전문 한부장 학원에서 제가 자문위원으로 있잖아요. 여기에서는, 어, 인터넷 실강이랑 오프라인 강의도, 어, 수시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필기평가 보는 그 과목에 제대로 준비할 수 있는 노하우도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으니까 학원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도움을 받으시면 되고, 나는, 어, 필기는 문제 없어, 면접이 조금, 어, 걱정이 되는데 라고 하면 면접 모의 면접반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일 차 합격을 일월 팔일 하시면 그 이후에 등록을 하셔서 한 달 동안 이월 이십일일 이후에 있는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 학원의 도움을 받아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자문위원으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서희티비를 통해 왔다고 하면은 할인 혜택도 주어지니까요. 만약에 제대로 준비해서 어, 내년에 응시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학원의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육군항공준사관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등, 어, 이렇게 가게 되면은 평생 직장이 확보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 준비할 거 내가 에너지와 시간과 돈을 어디에다가 제대로 쓰고 한 번에 합격해서 들어가서 나의 직업을 한 곳으로 조종준사관으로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거든요. 근데 내가 제대로 준비가 돼 있다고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집 공고 제대로 보시고, 어, 제대로 준비하셔서, 어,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어, 다음번에는 이제 필기평가 제대로 보는 법 노하우하고 면접 제대로 보는 노하우도 앞으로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에게 뜻깊은 해가 되길 바라면서 앞으로 배서희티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모두들 화이팅 하겠습니다. 응원할게요. 안녕. 이 영상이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